오른쪽 모양 조각은 한 변이 2cm인 정사각형 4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만든 것입니다. 이 모양 조각을 여러 개 사용하여 두 번째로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. 자, 두 번째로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필요한 모양 조각의 개수를 차례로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. 지금요, 주어진 것 보니까 자, 지금 정사각형 이렇게 나누면은 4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만든 것이다 라는 거 이제 이해되셨죠? 그럼 이때 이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이제 2cm가 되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는 2, 2, 2, 6cm다 라는 것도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은 마치 퍼즐 맞추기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이와 같은 모양의 자, 색종이를 직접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면은 훨씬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 개를 준비해가지고요. 먼저 우리는 두 번째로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지만 일단 첫 번째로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자고요. 자, 언뜻 보면은 이렇게 이제 모음 O와 비슷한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솟아오르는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처리를 했을 때 이제 매끄럽게 정사각형이 되느냐를 고민을 좀 해보세요. 자, 두 개로 이렇게 넣어보면은 요거는 정사각형이 안 되겠죠? 해서 여러 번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때 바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모이도록 이제 네 개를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보면요. 어때요? 튀어나온 부분 4개가 이제 가운데에 모이도록 돌려서 넣어보면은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정사각형 모양 중에 가장 작은 첫 번째 정사각형이 되거든요. 그럼 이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지금 우리 이 변을 6cm로 알아봤잖아요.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이 부분만큼 더해지니까 바로 6과 2를 합하여 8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정사각형 찾아야 되는데 얘를 한 덩어리로 봐서 연결하고 연결해보면 길게 연결하면 당연히 정사각형 안 되겠죠? 그러니까 여기에서 낱개로 두세 개를 더 이렇게 붙인다고 하더라도 정사각형 될 수 없습니다. 그럼 뭐 요 정도에 대한 정사각형 만들 수 있느냐? 이것도 우리 모양이 바로 주어진 것처럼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매끄럽게 만들 수 없어요. 그럼 얘를 한 덩어리로 해가지고 바로 네 개를 이렇게 두 덩어리씩 가로 세로에 붙이면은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정사각형이 되겠죠. 그러면 이때 한 변의 길이가 이제 8이었으니까 첫 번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두 배가 있는 것과 같다. 그럼 이것은 이제 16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했고요. 이때 필요한 모양 조각의 개수. 지금 보세요. 요 첫 번째 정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몇 조각이 사용되었죠? 4조각이 사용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을 똑같이 4개를 이렇게 묶음으로 붙였기 때문에 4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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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 모두 16개를 사용한 것이죠. 따라서 한 변의 길이는 16cm, 그리고 필요한 모양 조각의 개수는 4개씩 4개, 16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